나눗셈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일반적으로, 일반적으로 예를 들자면 십삼을 이로 한번 나눠봐요. 그러면 이, 육, 십이에서 이제 나머지는 일이다. 몫은 육이 되겠고요. 그렇다면 이 식을 우리는 어떻게 쓸 수 있냐면 십삼은요, 이로 나눴더니 몫이 육이래요. 나머지가 일이에요. 라고 이렇게 식으로도 표현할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입니다. 마찬가지인데요. 자, 우리가요, 어떤, 어, A라고 하는 어떤 식이 있다고 쳐요. 뭐 숫자도 상관없습니다. 얘처럼 뭐 식이라고 해도 상관없다라는 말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B로 나눴을 때 뭔가 몫이 나와요. 그래요. 그럼 요 밑에 있는 게 나머지가 될 거 아니겠습니까? 그럼 바로 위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A라고 하는 것을 B로 나눴을 때 몫이 바로 Q가 되고 나머지는 R이 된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어 라고 하는 게 바로 여기 나와 있는 식이 되는 것인데요. 자, 요 뒤에 R의 차수, 그러니까 즉 나머지를 얘기를 하는 거죠. 나머지의 차수는 B의 차수보다는 어떻게 줘야 된다? 작아야 된다. 자, 이렇게 생각하셔도 됩니다. 뭐로 나눴습니까? 이로 나눴습니다. 그럼 나머지는 이보다 작아야 된다. 이게 너무 당연한 거 아니겠습니까? 자, 어떤 친구가 이 곱하기 오 더하기 삼이요. 이렇게 된다면 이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삼이에요. 이 등식은 성립을 하지만 나누기는 잘못한 게 되겠죠. 자, 그런 의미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그래서 실제로 여기에는 예를 들어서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렇다면 한번 여기 나와 있지만 선생님하고 한 번 더 옆에다가 한번 연습 삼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이 엑스 세제곱입니다. 근데 마이너스 삼 엑스래요. 그럼 선생님 여기 지금 공간을 좀 많이 마련해뒀죠? 굳이 쓴다면 영 엑스 제곱이라고 써도 무관합니다. 뭐 일부러 이렇게 쓸 필요는 없을지 모르겠지만 나눗셈에서는 일부러라도 이렇게 쓸 수 있어야 된다는 거. 왜요? 잠시 후에 알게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나누기를 해주세요. 자, 엑스 마이너스 삼으로 나눈대요. 그러면 첫 번째, 여기 어떤 숫자가 들어갈 건지를 얘와 얘를 곱해서 요 밑에서 쓸 거 아니겠습니까? 그쵸? 그러면 이 엑스 세제곱이 되게 하기 위해서는 이 엑스 제곱이었으면 참 좋지 않겠습니까? 다시 이 엑스 제곱에다 x를 곱하니까 이 엑스 세제곱이 될 거란 얘기죠. 다음 분배법칙에 의해서 자, 삼이랑 이 엑스 제곱이랑 곱해주시니까 마이너스 육 엑스 제곱이 된다. 그렇다면 빼서 없어진다는 얘기죠. 그럼 영 엑스 제곱에서 빼기 육 엑스를 또 빼니까 육 엑스 제곱이 될 거다. 요 뒤에는 그대로 이렇게 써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이게 다항식의 나눗셈을 하는 방법, 요령을 지금 여러분들에게 설명해드리고 있는 것이니까 여러분들은 자꾸 연습을 통해 익혀주셔야 됩니다. 그럼 여기에는요. 자, 여러분들 눈동자는요, 여기가 있어야 돼요. 육 엑스 제곱이 나왔으면 좋겠어요. 이 부분에요. 그러면 얘에다 뭐를 곱하면 육 엑스 제곱이 나올까요? 육 엑스가 되겠죠. 이렇게. 그러면 얘하고 얘를 곱해주세요. 그럼 역시 육 엑스 제곱이 될 거고요. 마이너스 삼, 육, 열여덟에 x가 될 겁니다. 그럼 빼주니까 없어지고요. 자, 빼주니까 뭐가 돼요? 마이너스 마이너스 십오, x가 되겠고 뒤에는 그대로 오가 되겠고요.
맞죠? 에다가 이번에는 플러스 이제 뭐 해주면 되죠? 십오를 해주면 되죠. 그러면 십오 엑스 빼기 십오에다가 얘를 곱해주니까 마이너스 사십오가 된다. 또 빼주세요. 없어지죠. 자, 오십이 될 겁니다. 그래서 오십이 바로 나머지가 된다. 이해됐습니까? 자, 그렇다면 얘는요, 어떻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식도 세울 수 있어야 됩니다. 자, 이 엑스 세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오를 뭐로 나눴어요? 엑스 마이너스 삼으로 나눴더니 몫이 뭐가 나왔죠? 몫이 바로 얘가 몫이었었습니다. 그죠? 그러니까 이, 이, 엑스 제곱 더하기 육 엑스 더하기 십오, 나머지가 오십, 그러니까 더하기 오십, 이런 식으로 이렇게 식을 세울 수 있어야 된다라는 게 앞으로 많이 활용이 되기 때문에 자, 이렇게 한번 연습을 한번 해봤고요. 이번에는 방법 이라고 돼 있어요. 그쵸? 어? 이거는 뭐예요 도대체? 자, 생전 처음 보는 건데요 라고 생각되는 학생이 있을 수 있는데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뭐냐면요, 우리의 목적은 얘를 얘로 나누는 거잖아요. 일단은요, 요 부분에 계수만 써보세요. 세제곱의 계수 이고요. 다음에는요, 이창의 계수는 아까 우리 요거 보이십니까? 영이라고 쓸 수 있겠죠. 그죠? 삼 차, 이 차, 일 차. 일 차는 마이너스 삼, 다음에 상수는 오. 이렇게 삼 차, 이 차, 일 차, 상수 이렇게 순서를 잘 지켜서 한번 계수만 써봤습니다. 그리고 x 빼기 삼으로 나누는 거죠. 그럼 이 녀석을 영이 되게끔 해주는 x값이 뭐죠? 삼이죠. 이렇게 나누기를 반대로 하는 것처럼 생각해서요, 여기다 삼을 써주세요. 아니 선생님 지금 무슨 말씀하는지 하나도 못 알아듣겠어요 라고 하는 친구들, 일단 얘는요 처음부터 완벽하게 이해할 수는 없어요. 아, 나누기를 이런 식으로 하는 거구나. 나중에 이제 공부하겠지만 조립제법이라고 하는 것인데요. 조립제법이라고 하는 어떤 사용 방법만 여러분들이 익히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서 티비를 보실 때 리모컨으로 볼륨 조절도 하고 채널도 바꿉니다. 그렇다면 여러분들은 처음부터 리모컨을 막 분해하면서 학습합니까? 원리가 뭔지? 일단 사용하는 방법을 먼저 터득하는 게 일단 중요하죠. 그 다음에 이제 나중에 대학에서 뭐 전자공학과를 간다거나 뭐 거기에 이제 관련된 학과를 졸업을 하신다면 그 원리를 아시게 되겠죠. 자, 이제 그것과 마찬가지다라고 생각하시고 일단 따라오세요. 첫 번째 이는 그대로 내려 꽂습니다. 이렇게. 다음에 삼하고 이하고 곱해요. 육입니다. 어, 무조건 더하십니다. 육입니다. 삼하고 육을 곱해요. 열여덟입니다. 무조건 더하십시오. 십오입니다. 다음 삼하고 십오하고 곱해요. 사십오입니다. 무조건 더하십시오. 오십입니다. 오케이? 그럼 요 제일 마지막 거를 우리는 나머지라고 이야기를 하고요. 이 가운데 세 개를 몫이라고 이야기를 하십시오. 그러면 첫 번째 삼 차, 이 차, 일 차 상수. 그럼 몫은요, 이 차, 일 차 상수 이런 걸로. 그리고 나머지는 오십이다. 그대로 맞아 떨어지지 않습니까?
괜찮죠? 그래서 이 엑스 제곱 더하기 육 엑스 더하기 십오 플러스 오십, 나머지는 오십. 뭐로 나눴을 때? 엑스 마이너스 삼으로 나눴을 때. 자, 위에 있는 이 녀석보다는 얘가 조금 더 많이 간편하죠? 그죠? 이렇게 좀 나누기를 좀 간편하기 위해서 어, 이런 부분을 공부하는 거구나. 하지만 나중에 이제 항등식이나 이런 개념에서도 많이 활용되는 방법이기 때문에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해가 안 되면 반복 학습을 해주세요. 네, 나눗셈을 하는 방법, 특히 이제 다항식을 나눌 때는요, 실제 숫자 나누기 하는 것처럼 같은 방법을 하는 경우가 있고요. 또 다른 경우는 조립제법이라는 게 있습니다. 하지만 조립제법이라고 하는 것은 얘처럼 이 차식으로는 불가능합니다. 일 차식일 때만 가능하기 때문에 이 경우는 어떻게 해줘야 된다? 실제 나누기를 해줘야 된다. 그러면 이 문제는요, 한번 우리가 어, 나눗셈은 이렇게 하는 거야 라는 것을 한번 연습하기 위해서 선생님이 한번 출제를 한 거거든요. 그래서 뭐 이런 문제는 뭐 시험에 자주 나오진 않지만 그래도 아, 이렇게 나눗셈 하는 거구나 라는 걸 좀 기억하기 위해서 몸 푸는 거다라고 생각하시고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여기는 뭐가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 뭐가 들어가야지 여기다가 사 엑스 네 제곱이 나올까요? 그렇죠. 바로 뭐냐면 사 엑스 제곱이 될 겁니다. 그렇다면 사 엑스 네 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세제곱 플러스 사 엑스 제곱이 되겠죠. 그렇다면 빼주세요. 얘 없애주려고 사 엑스 제곱을 우리가 생각을 한 거죠. 자, 빼주니까 뭐가 돼요? 마이너스 엑스 세제곱. 빼주니까 마이너스 엑스제곱. 빼주니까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일 그대로 일단 한번 써볼게요. 자, 그러면 이번에는 어떤 숫자를 해줘야지 여기 마이너스 x 세제곱이 나올 것 같아요? 마이너스 제곱에다가 뭐를 곱하면? 그렇죠. 마이너스 x가 되는 거죠. 이렇게. 그럼 얘랑 얘랑 곱하니까 마이너스 x 세제곱, 얘랑 얘랑 곱하니까 플러스 x제곱. 자, 얘랑 얘랑 곱하니까 마이너스 x 역시 마찬가지로 빼주십니다. 없어지죠. 빼주니까 뭐가 돼요? 마이너스 이 엑스 제곱. 빼주니까 뭐가 돼요? 마이너스 삼 엑스 더하기 일. 자, 이제 마지막으로 마지막으로 마이너스 이 엑스 제곱이요. 그럼 마이너스 이를 해주면 되겠군요. 얘랑 곱하니까 마이너스 이 엑스 제곱에다가 플러스 이 엑스 마이너스 이 이렇게 말이죠. 자, 없어지고요. 자, 빼주니까 마이너스 오 엑스가 되겠군요. 더하기 빼주니까 더하기 삼이다. 그렇다면 여러분들 보세요. 얘가 바로 몫이 되는 거고요. 얘가 문제에서는 큐엑스라고 쓰기로 했죠. 여기 몫을 큐엑스.
나머지라고 하는 이 녀석은 바로 알엑스가 될 것이다. x에 대한 식이니까 다들. 그럼 큐이라고 하는 것은 x에다 이를 대입하라는 얘기죠. x에다 이를 대입한 것 이니까 실제로 뭐가 될까요? 사 곱하기 이의 제곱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가 바로 큐이가 되는 것이고요. 알원은 뭐가 될까요? 여기다 마이너스 오 x에다 일 대입한 것이잖아요. 얘가 되시는 것이다. 두 녀석을 더해라. 뭐 산수계산 여러분들이 하시면 당연히 십이 나온다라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답이 중요한 게 아니고요. 다항식을 나눌 때는 이런 식으로 실제 숫자 나눈 것처럼 똑같이 하면 된다. 이런 이 차식으로 나눌 때는 나머지가 커봤자 일 차식 또는 상수, 물론 영이 될 수도 있겠고요. 이 차로 나눴는데 나머지가 이 차가 나올 수는 없다라는 것도 같이 복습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번 나눗셈은 x 플러스 일로 나눈다 이겁니다. 그러면 얘도 마찬가지로 일 번 문제처럼 실제 나눗셈, 숫자 나누는 것처럼 마찬가지 방법으로 나눗셈을 할 수가 있습니다만, 이왕이면 좀 간편한 방법이 있죠. 그게 바로 무슨 제법이죠? 조립제법이다 라고 하는 거에 썼습니다. 그러면 조립제법은 일단 계수를 먼저 써준다. 만약에 x세제곱에서 x제곱이 빠졌다. 그럼 무조건 영을 꼭 써주셔야 됩니다. 자리는 무조건 지켜주셔야 된다. 삼 차, 이 차, 일 차, 상수 이렇게 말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나누기를 거꾸로 주는 것처럼, 그러니까 이건 하나의 방법을 기억하시면 돼요. 그러면 얘가 영이 되는 x값, 왜요? 이렇게 묻지 말자고 했었습니다. 얘는 그냥 우리가 인정하고 사용하는 방법만 기억하면 된다. 첫 번째는 그냥 뚝 떨어지고요. 두 녀석을 곱해서 여기다 써주세요. 무조건 더해주시고요. 자, 두 개를 곱해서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사를 곱해서 써주시면 사가 되겠죠? 자, 두 개를 또 더해주시면은요, 구가 되겠고요. 자, 마이너스 일하고 구를 곱해주시면 마이너스 구가 됩니다. 더해주세요. 뭐가 돼요? 마이너스 십오가 되는데, 묻지도 따지지도 말고 이 값이 바로 뭡니까? 나머지가 된다. 그럼 얘가 바로 뭐가 된다? 몫이 된다. 그래서 나머지를 구해라. 그래서 뭐 정답은 마이너스 십오가 되는 것이고요. 몫은 역시 마찬가지로 내림차순으로 이렇게 정리하시면 된다. 얘가 몫이고 나머지는 마이너스 십오가 된다. 어, 실제 나누는 방법보다는 요 조립법 훨씬 더 간단하고 항등식에서, 항등식 문제에서도 나올 수 있고 앞으로도 다양한 문제 속에서 조립제법을 이용하는 문제가 나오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꼭 알고 계셔야 될 내용입니다.